나이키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사 분기 실적 발표 분석. 일. 나이키는 세계 최고의 운동화, 의류, 장비 및 액세서리 디자인, 마케팅, 유통회사. 핵심 브랜드는 나이키, 조던, 컨버스. 이. 연간 총 매출 사백육십삼억 달러, 전년 대비 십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 삼십팔억 달러, 사십이 퍼센트 감소. 희석 주당 순이익 이 점 일육 달러, 사십이 퍼센트 감소. 단기적으로 심각한 역풍을 맞고 있음을 보여줌. 삼. 사 분기 영업이익률은 이 점 칠 퍼센트로 전년 동기 대비 십 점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 마케팅 비용이 증가한 것이 영향을 미쳤음. 사. 현금 및 단기 투자 자산이 일 년 만에 이십사억 달러 감소. 자사주 매입, 현금 배당, 채권 상환, 자본 지출의 합보다 창출된 현금이 적었기 때문. 오. 유동성과 부채를 고려하면 단기적인 수익성 악화에도 불구하고 재무 상태는 비교적 안정적. 육. 어려운 시기에도 이천이십오 회계연도에 이십삼억 달러의 배당금 지급, 삼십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를 매입. 이는 현재 시가총액 대비 오 점 일오 퍼센트에 해당. 칠. 도매 파트너의 주문 회복, 신제품의 성공, 새로운 유통 채널 확보, 적극적인 문제 해결 의지 등의 긍정적 시그널이 있음. 팔. 중국 시장의 더딘 회복, 관세 부담, 재고 부담의 부정적 시그널도 존재함. 구. 나이키의 주요 경쟁사는 아디다스, 푸마, 호카, 온 러닝 등이 있음. 십. 나이키의 경쟁사 대비 강점은 강력한 브랜드 파워, 압도적인 규모와 유통망, 지속적인 연구개발. 약점은 소수 클래식 제품에 대한 높은 의존도, 최근 전략의 실행 착오, 할인 경쟁으로 인한 가격 결정력 상실 등이 있음.